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되고 있으신지요? 음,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 볼 무엇을 준비했는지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짜자잔. 보이시나요? 요거 세 개는 리모컨이고요. 요거 하나는 인터넷 전화기입니다. 제 사무실 옆에 부동산 사무실이 있는데 부동산 사무실 사장님이 사무실 정리하다가 음, 요게 나왔다고 쓸 거면 가지고 가라고 해서 어, 얼른 가지고 왔죠. 왜냐하면 뜯어봐야죠. 뜯어보는 재미, 골라 뜯어보는 재미가 쏠쏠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해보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하나씩 뜯어보도록 이쪽으로 놓고 할까? 이렇게 인터넷 전화기는 일단 리모컨을 먼저 하나 해보고요. 그리고 인터넷 전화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배터리를 제거하고요. <coughs> 음. 기온이 아침 기운, 점심, 저녁 기운이 막 틀려가지고 몸 컨디션이 왔다리 갔다리 하고 있습니다. 건전지는 잠시 치워두고요. 근데 이거는 어떻게 빼야 되지? 이게 아닌가? 이게 아닌가 봐요. 아이고. 일단 뭘 하나 뺐고요. 아, 딱 뜯는 순간 그렇게 좋은 걸로는 되어 있지 않네요. 짜자잔, 짜자잔, 짜자잔. 오이야. 오호. 이렇게 간단? 이렇게 간단. 짜자잔. 요거를 한번 벗겨봐야 됩니다. 요거. 요거를. 요거를 벗겨봐서 금 도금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가 중요하거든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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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아하. 아하. 금 도금이 안 돼 있네요. 그러면 잡기판 놓고요. 또 다음 거 하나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건 뭐야? 테이블, 비티 케이블? 비티비 케이블? 다음은 어디 거야? 이거는 올레 스카이라이프. 아, 어, 뭐야? 이건 배터리가 하나밖에 없네요. 하나만 꽂고 쓰시지는 않았을 텐데 어디 하나 필요한 데 있으셔서 쓰셨나? 자, 이것도 한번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오케이.
잘 분리는 뭐 별거 아니네요. 그냥 집어넣고 집어넣고 당기면 되네요. 이거는 드릴을 사용해야 될 것 같아야 되는 거고. 짠, 이것도 과연, 아씨, 느낌적으로는 똑같을 것 같은데, 느낌적으로는 똑같을 것 같지만 그래도 직접 확인해야 되겠죠? 쫙, 자, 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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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아하, 이것도, 이것도 잡. 엘지 거도 잡, 아, 원래 케이티도 잡. 다음 이것도 뜯어보겠습니다. 이건 엘지, 엘지 리모컨. 어, 이건 배터리가 없네. 배터리가 없으시구나. 이것도 한번, 에이쿠. 이것도 왠지 똑같을 것 같은, 똑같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짜잔. 아, 리모컨은 다 이렇구나. 똑같네. 좋은 게 없네요. 똑같네. 그러면 마지막, 마지막 인터넷 전화기. 어디 거야? 이거는 어디 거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없네. 오, 오, 배터리에 삼성 이렇게 써있네요. 케이티 거고 배터리. 아, 이건 인터넷 전화기니까 따로 놓고. 아, 얘는, 얘는 여기 십자 볼트가 있네요. 아, 자, 얘는 그냥 눌러서 뽀개서 될 일이 아니네요. 자자자자. 빼고. 그래도 여기 보면, 오, 여기 보시면 충전기 쪽이 금, 코, 금 코팅이, 아, 금 도금이 돼 있죠. 오, 살짝 앞에 리모컨보다는 살짝 기대가, 으차, 살짝 기대가 더 됩니다.
살짝은 기대가 되는데 과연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 전화기라서 스피커가 있고요. 와우, 요 일단 일단 전화기에 비해서는, 아니 전화기란다, 리모컨에 비해서는 품위가 상당히 좋네요. 저거는 짭 기판인데 얘는 C까지도 가겠는데요. 오, 그러면 얘는 더더욱 여기가 궁금하죠. 더더욱 궁금합니다. 자, 가보실까요? 가보실까요? 그렇죠, 그렇죠. 역시 틀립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금도금. 이, 이 친구들은 금도금이 아니잖아요. 오, 역시 품위가 갑자기 상승되죠. 요것도 한번 뜯어볼까요? 그러면 여기도 살짝 열어보면 에이크, 에이크. 보이시죠, 여러분? 네, 아이씨도 숨어져 있고, 코팅, 아, 코팅이다. 도, 그 금도금 드르륵 아이씨, 기판, 금도금. 오, 역시 이렇게 리모컨 세대와 인터넷 전화기 한 대를 뜯어, 뜯어봤는데, 어, 리모컨은 그냥 <laughs> 이렇게 보시다시피 폐기물이 많이 나온다. 폐기물에 비해서 기판은 그닥 좋지가 않다. 즉 굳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 라는 음, 결론이 나왔고요. 인터넷 전화기, 아, 인터넷 전화기는 리모컨에 비해서 훨씬 품위가 좋은 기판이 나왔다. 인터넷 전화기는 작업을 해볼 만하다. 이렇게 결론을 오늘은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 감사드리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촬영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미소 빵빵.